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입니다.
오늘 하루 시내버스를 몇 번이나 이용하셨나요? 서울시만 따져도 하루 평균 이용객 수는 500만 명이 넘습니다. 이걸 전국으로 확대하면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시내버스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원조 서민의 발이라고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셈이지요. 스스로 가마꾼이라 불리기를 마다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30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시내버스를 몰고 대구 시내 곳곳을 누비며 퇴직 후엔 택시 기사가 되었습니다. 대중교통이 올바로 서길 바라는 대구의 김분임 기사가 이번 주 주인공입니다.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32화 진짜 대중교통 시대를 꿈꾸며 김분임 기사 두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도로 위의 숨은 영웅 방송인 김성환입니다. 1970년대 말 운전면허를 가진 여성이 거의 없던 시절에 김분임 기사는 19 어린 나이에 일종 운전면허를 취득해 택시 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6이 되던 해엔 소방차가 몰고 싶어서 대형 운전면허까지 땄는데요. 시내버스 핸들을 처음 잡았을 때는 두려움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즐겁다 보다는 무섭죠. 처음에는 이 차가 내가 움직인다는 그 자체가 차라는 거는 이 통제할 수 없을 경우 사고 때문에 굉장히 좀 두렵고 그랬지요. 그런데 이제 첫날 회사 전무가 첫날 차 타라. 회사 마당 차고 진짜 버스 다 나간 자리에 돌아봐라 하고 두 번째 날은 본인 전무님이 이제 그 안전관리자고 이러니까 옆에 타고 길로 꺾고 나가자 이래 되면 성서공단으로 이렇게 도는데 길에 사람이 다 쳐다보는 거야. 세상 전부 손가락질로 다 쳐다보는 거야. 다니면서 처음에 핸들도 안 줘요. 한 3일 따라다니면 노선도 숙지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노선이 또 매일 바뀌니까 그래서 핸들을 주더라고. 근데 또 그것도 핸들 잡고 일주일 만에 일을 시키는 거예요.
일은 손에 익지 않지. 사람들은 어딜 가나 쳐다보지. 이것만으로 충분히 힘든 상황이었지만 김분임 기사를 가장 힘들게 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선을 모르니까 기록을 한 거예요. 승강장 이제 노선이 한 노선만 계속 달리면 기록할 이유가 없었는데 공동배차제라고 해서 3일마다 돌아가니까 승강장이 다 달라지잖아요. 그제? 3일 하면 또 가고 대구 시내를 전체를 다 운행을 하는 3개월이면은 대구 전체를 3개월 단위로 로테이션으로 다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종점이 매일 달라지는 거지.
아니 잠깐만요. 아니 시내버스 기사가 담당하는 노선이 사흘마다 바뀐다고요? 상당히 불합리해 보이는 이 제도는 3, 4년 전까지도 여러 시에 존재했던 시내버스 공동 배차제인데요. 운송 수익금을 균등하게 배분하기 위해 하나의 버스 노선을 여러 개의 버스 회사가 돌아가면서 운행했던 겁니다. 그러니 기사들이 담당하는 버스 노선도 자주 바뀔 수밖에 없었죠. 자꾸만 바뀌는 버스 노선을 암기하는 데는 기사마다 각자의 노하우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김분임 기사는 기록으로 이 역경을 헤쳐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기록을 가지고 승강장에 그 손님 태우고 신호등에 딱 걸리면 기록을 아, 여기는 무슨 동사무소, 무슨 초등학교, 몇 번 승강장 이렇게 기록을 다 한 거예요.
사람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지만 기록은 무제한이죠. 이렇게 시내버스 운행하는 일에는 점차 적응해 나갔지만 꽤 오랫동안 적응하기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바로 여성 기사에 대한 사람들의 편견 어린 시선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통근 시간, 그때는 통근버스들이 참 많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성서공단에 이제 출근을 하면 통근버스 탄 사람들이 창가에 전부 다 손가락질을 하는 거예요. 동물은 그 보듯이 여자 기사라서. 그럴 때마다 제 생각은 그렇더라고요.
가시박힌 시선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여성 기사라는 이유로 뜻밖의 환대와 응원을 받은 적도 있었으니까요.
그게 뭐 시장 가면은 아이고 기사님 차 오늘 타고 왔다 하면서 막 덤으로 뭘 주고 식당 가면 밥값도 안 받고 아이고 기사님 어떻게 그런 일을 한다고 고맙다고 어떻게 시민을 수송해줘. 시민들이 스스로 이제 여자 기사에 대한 고마움, 사회적 공공재에 대한 고마움들을 표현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제게는 책임감 같은 게 되죠.
사람들의 관심과 칭찬이 더해질수록 김분임 기사는 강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본인의 행동 하나가 여성 기사 전체에 대한 평판으로 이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첫 차 종차라는 기사. 우리 회사 첫 차와 타 회사의 끝차, 우리 회사 끝차와 타 회사 첫 차. 여기가 이 버스는 시간이 돈이잖아. 최고 힘든 자리였어. 근데 남자도 못하는 이 자리를 또 거의 3년 동안 했. 그래서 주어진 대로 일을 다 해. 제일 열악한 환경에서만 일을 다 했다고. 종차 뛰고 남자도 뭐. 그런데도 씩씩하게 말썽 없이 잘하고 회사는 요금을 많이 해주고 하니까 회사의 표본이 된 거예요.
배차 시간 잘 지키고 씩씩하게 일도 잘하고 이러니 어느 회사 사장님이 싫어하시겠습니까? 30년이 넘도록 시내버스 기사로 살면서 김분임 기사는 참 많은 사람을 실어 날랐습니다. 참 정 많고 고마운 승객도 있었고 다시는 마주치고 싶지 않는 진상 승객도 만났습니다.
좋은 분들은 많죠. 늘 뭐 좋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 공공재에 대한 책임감 같은 게 많이 느껴졌으니까 고마워하고 뭐 시장 가다가 뭐 먹을 것도 주고 가고 이런 분이 상당히 많죠. 나쁜 분들은 이제 뭐 많지는 않는데 그 술이 취해가지고 이제 이분은 술을 조금 잡수더라고. 그래서 좀 장거리를 갔어. 그래 이제 타면서 기사님 조금 지나가는 게 여기 어디예요? 이러더라고. 예, 여기 어디입니다. 이제 요 옆에 지나가는 여기 어디 승강장입니까? 또 좀 있으니까 기사님 여 어디예요? 조금 있으니까 기사 여 어디고? 이런 거예요. 말을 안 해주니까 운전하는데 이 확 뒤에 당긴 거예요. 이렇게 넘어간 거예요.
시내버스 기사를 뒤로 넘어갈 정도로 세게 잡아끌다니 그 승객 제정신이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당하는 기사도 놀랐을 테고 그 버스에 타고 있던 승객들은 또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어째 추스려 가지고 이제 그 땡기는 경우는 이제 승강장 한 두 승강장 종점 가기 전이었어. 승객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이제 종점에 아 오늘도 아 진상 하나 만났다 싶어서 뭐 끓는 속도 뭐 참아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어르신은 종점입니다. 내리세요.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다시 또 때리려고 달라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퇴근 시간은 다가오고 회차에서 이제 손님 태우고 가야 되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112 지령실에 전화를 걸었어요.
김분임 기사의 요청을 받고 결국 경찰이 출동하는데요. 이 진상 승객의 최후는 어떻게 됐을까요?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32화 진짜 대중교통 시대를 꿈꾸며 김분임 기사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